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 신형 G 팔십 알지 쓰리 삼 점 오 터보 사륜입니다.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고요. 키로수도 짧아요. 칠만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 육만 칠천 킬로미터 조금 넘은 차량인데 사천만 원 초반대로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되었습니다. 이 가격에 이런 옵션, 이런 컨디션 신형 G 팔십 구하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 다둥이차에서 신차, 중고차, 장기 렌트 리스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또한 중고차 리스 가능한 차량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일공구 루에 삼사칠육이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앞쪽 현가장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금속 조인트 쪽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미션 쪽 누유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누유 없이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엔진 하부 쪽입니다. 엔진 하부 쪽도 누유 없고요. 반대편도 누유 없습니다. 저희 선공장에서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뒤쪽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누유되는 곳 없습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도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배후 오일도 전혀 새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인데요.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뒤쪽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 인치 휠입니다. 가장자리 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입니다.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쪽 여기 살짝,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아 있는 모습이고요. 휠 가장자리 쪽에 스크래치가 조금 있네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모습이고요. 휠 가장자리 쪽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엔진 하부 쪽에 누유 없었고요. 휠은 살짝 스크래치가 있었네요. 자, 옵션 굉장히 풍부한 신형 G 팔십 삼 점 오 차량 내려놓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식 신형 G 팔십 삼 점 오 터보 사륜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십 년 오월이고요. 이십일 년형입니다. 외장 색상은 Tasman blue 색상이고요. 실내는 forest blue, 약간 푸르스름한 색상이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나파 가죽, 그리고 쓰리 존 auto 에어컨, 에르곤 모션 시트, 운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Popular 패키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투, convenience 패키지, ghost door closing이 있죠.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 추가 옵션을 한 신차가 약 칠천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전자 서스펜션도 있습니다. 이십, 이십 인치 휠에 이씨에스 전자 서스펜션도 있는 신형 G 팔십 삼 점 오 터보 사륜입니다. 키로수도 굉장히 좋고요. 사천만 원 초반대로 아주 가격 형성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뒷문 전부 다 ghost door closing이 있죠. convenience 패키지 옵션이 들어가야 이 ghost door closing이 있습니다. 자, 문을 열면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죠. 나파 가죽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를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신호를 걸면 어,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천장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이쪽에 버튼을 이용해서 후석 커튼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고요. 그 밑에 full auto 에어컨 조절 버튼 이쪽에 있습니다. full auto 에어컨 조절 버튼, 그다음 터치식 공조 시스템입니다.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있습니다. 그 밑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조그 다이얼, 그리고 다이얼식 전자기어봉입니다. 키는 일반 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총 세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일반 키에는 parking assist 기능이 있어서 협소한 공간에서 차량을 넣고 빼고 할 수 있는 parking assist 기능이 있습니다. 굉장히 편한 옵션이고요. Ambient light 있습니다. 이렇게 ambient light 쭉 이어져 있고요. 몰딩도 real wood 몰딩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에만 들어가 있는 real wood 몰딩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왼쪽 하단에는 auto stop 버튼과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parking 브레이크가 있고요. 전자 parking 브레이크는 auto hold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auto hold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고요. 충돌 방지 역할을 해줄 뿐더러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하실 수가 있고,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줍니다. 계기판은 전자계기판이고요.
졸음 방지 센서도 있고요. 사각지대 카메라 보실 수 있습니다. 좌측 우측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키로수, 키로수 좋죠. 육만 칠천사백구십사 킬로미터, 육만 칠천오백 킬로미터가 안 되는 차량입니다. 이십 년 오월에 등록이 돼서 보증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뒤쪽 사이드 커튼은 수동입니다. 뒷자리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깨끗하죠. 조수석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콘솔 박스를 내리면 오디오 컨트롤러와 열선 시트, 뒷자리 열선 시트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이쪽에 있고요. 오인승 차량이고요. 굉장히 넓고 쾌적하네요. 자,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 그 밑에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을 추가 옵션을 해놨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있고요. 물자국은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립니다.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엘이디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어시스트 하이 빔 기능까지 있는 엘이디 라이트. 어시스트 하이 빔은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기능이고요. 굉장히 편한 밝은 야간 운행하실 수 있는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도 굉장히 정숙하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옵션도 많고 키로수도 짧고 아주 완벽하지 않습니까? 신차가는 칠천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시세는 한 사천삼사백만 원 정도 하죠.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정말 전국 최저가로 아주 획기적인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신형 지팔십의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주위에 이런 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런 차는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옵션 굉장히 많죠. 컨비니언스까지 들어간 옵션 찾기 힘드시잖아요. 고스트도 있는 겁니다. 고스트도 있는 신형 지팔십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신형 지팔십 알지쓰리 이 점 오 터보입니다. Popular 패키지와 이십 인치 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추가 옵션을 한 신차가 약 육천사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정말 자신있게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둥이차에서 신차, 중고차, 장기 렌트리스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또한 중고차 리스 가능하시니까요. 비용 처리하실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분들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삼천만 원대로 준비한 베이지 시트를 품은 신형 지팔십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이삼오 너의 사육구칠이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앞쪽 현가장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고무도 찢어진 곳 없고 금속 조인트 쪽에 구리스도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미션 쪽 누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유 없습니다. 엔진 하부 쪽입니다. 깨끗하죠? 자, 뒤쪽 살펴보겠습니다. 뒤쪽도 새는 곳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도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대오일도 전혀 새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휠, 자, 이십 인치 휠 선택을 하셨고요. 가장자리 쪽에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스크래치 살짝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앞쪽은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가 살짝 있습니다. 아, 이십 인치 휠 정말 멋있네요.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휠 이쪽은 깨끗하네요. 자, 하부 누유 없었고요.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가 조금 아쉬운 거 빼고는 일단 하부, 타이어, 휠 괜찮습니다. 자, 옵션 굉장히 풍부한 신형 지팔십이거든요. 내려놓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신형 지팔십 이 점 오 터보 이륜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십 년 칠월이고요. 이십일 년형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파퓰러 패키지와 이십 인치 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를 추가 옵션을 한 신차가 약 육천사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외장 색상은 블랙입니다. 검정색. 실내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또 검정색의 베이지 컬러 많이 찾으시죠? 삼천만 원대로 가성비 좋게 준비됐고요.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카 진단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엔카 보증도 가능합니다. 베이지 시트가 어, 이렇게 깨끗하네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부터 볼까요? 깨끗하죠? 잘하고 타셨어요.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이쪽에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라서 몰딩이 이렇게 리얼 우드 몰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어, 엔진 소리 좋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 꽂는 곳은 요 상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상단에 있습니다. 바뀌었죠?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 있고요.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있습니다. 터치식이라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밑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기, 유에스비 포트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 다이얼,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 키 두 개 있습니다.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또 키에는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있습니다. 이 버튼, 이 두 가지 버튼을 이용해서 차량을 앞뒤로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협소한 공간에서 차를 넣고 빼고 할 때 굉장히 편한 옵션입니다. 자, ambient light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요. 너무나 예쁘죠? 베이지 컬러라 좀 더 밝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 차선 이탈 방지 버튼, 그 밑에 전동 트렁크 버튼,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한 곳에 몰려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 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을 해준 뿐더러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차간 거리를 설정해 섰다 걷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전자계기판이고요. 졸음 방지 센서도 있고요. 사각지대 카메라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로수는 구만 이천백육십일 킬로미터, 구만 이천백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혹시라도 불안하시면 뭐 엔카 보증 다 가능하고요. 저희 또 자체적으로 하는 보증 상품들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 뒤쪽 사이드 커튼은 수동이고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입니다. 조수석 뒷자리 시트 컨디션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조절하는 버튼 요 가운데 하단에 있고요. 자, 이쪽에는 열선 시트, 그리고 조그 다이얼, 오디오 컨트롤러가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인승 차량이고요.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아, 베이지 컬러 정말 이쁘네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이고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고요. 그 밑에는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물자국은 전혀 없고요. 침수차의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립니다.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엘이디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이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라이트는 엘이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어시스트 하이 빔 기능까지 있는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기능이고요. 굉장히 편리한 야간 운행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 누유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신형 지팔십 베이지 시트를 품은 신형 지팔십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떠십니까? 삼천만 원대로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격 궁금하시죠? 지금 보고 계신 신형 지팔십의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주위에 베이지 시트 신형 지팔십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런 차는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돈 금액 대비 키로수, 옵션 뭐 하나 빠짐없이 완벽한 신형 지팔십 구하기 쉽지 않으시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팔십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굉장히 많은 문의가 올 것 같은 신형 지팔십인데요. 보험 이력도 없고 일 인 신조 차량 많이 찾으시죠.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거의 대다수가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 없는 차량 많이 찾으시는데요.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가성비 좋게요. 자, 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신형 지팔십 알지쓰리 이 점 오 터보 사륜입니다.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이 해놨고요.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신형 지팔십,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 저녁 일곱 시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제조사 정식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지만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는 게 좋겠죠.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삼사구 무에 이일구일입니다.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등속 조인트 쪽에 그리스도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션 쪽 누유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혀 누유 없고요. 엔진 하부 쪽입니다. 깨끗하죠? 뒤쪽까지 꼼꼼히 보겠습니다. 자, 뒤쪽도 누유되는 곳 전혀 없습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고무도 찢어지지 않았고요. 등속 조인트 쪽에 그리스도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오일도 전혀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뒤쪽 타이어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휠 십구 인치 휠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 타이어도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휠 십구 인치 휠이고요. 이렇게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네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이십, 삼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자, 엔진 하부 쪽에 누유는 전혀 없었고요. 타이어 트레드가 조금 아쉬웠네요. 하지만 제가 가성비 좋게 차량 가격을 책정했으니까요. 중고차다 보니 좀 그런 부분은 이해를 해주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없는 신형 지팔십 내려놓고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식 신형 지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입니다. Popular 패키지와 빌트인 캠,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이를 추가 옵션으로 한 신차가 약 육천육백구십만 원가량 하는 신형 지팔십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신형 지팔십. 최초 등록일은 이십이 년 삼월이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의 실내는 포레스트 블루 색상입니다. 약간 어두운 파란색이죠. 어두운 블루 색상. 모니터를 달아 놓으셨어요. 이렇게 모니터를 사비를 들여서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신형 지팔십. 와, 진짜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네요. 자, 이런 차 놓치시면 안 됩니다. 신형 지팔십 이 점 오 터보 생각하시는 분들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됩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목베개도 해놓으셨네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시동을 걸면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이쪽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이용해서 후석 커튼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하이패스 카드 꽂는 곳은 요 상단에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창문이 닫히죠. 터치식 공조 시스템입니다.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 밑에는 휴대폰 무선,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그 옆에 유에스비 포트, 디아이에스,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가 있습니다. 키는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 있습니다. 협소한 공간에서 차량을 앞뒤로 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Ambient light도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요. Signature Design Selection 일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오토 스탑 버튼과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차간 거리를 설정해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충돌 방지 한 번만 해주더라도 진짜 차값 이상 뽑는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새 나온 차들 스마트 센스나 뭐 드라이브 와이즈 이렇게 옵션이 추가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계기판에는 졸음 방지 센서도 있고요. 사각지대 카메라도 보실 수 있습니다. 좌측 우측 보시면서 차선 변경하시면 굉장히 유리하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겠죠. 전자계기판이고요. 키로수는 사만 천팔백팔십육 킬로미터, 사만 천팔백팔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이십이 년 삼월, 그러니까 삼 년 정도 됐으니까 일 년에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조금 안 타신 거네요. 아주 적당하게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탄 신형 지팔십입니다. 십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을 가지고 가셔서 주유만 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뭐 별다른 게 없어가지고 큰 걱정 없이 저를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사이드 커튼은 수동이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조수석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하단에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이 있고요. 매트도 이렇게 다 깔아 놓으셨네요. 뒷자리 열선 시트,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고요. 아, 이거 핸드폰 연동해서 쓰실 수 있네요. 이렇게 영상 보실 수가 있고 핸드폰 연동해서 쓰시는 모니터입니다. 헤드셋 끼고 이제 드라마나 영화도 보실 수 있고 음악도 들으실 수 있고요. 어, 이거 좀 비싼 것 같은데요. 얼마짜리인지는 제가 자세하게 잘은 모르지만 좋은 모니터인 것 같습니다. 자, 듀얼 모니터 장착을 해놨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됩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매트도 깔아 놓으셨네요. 이렇게 매트 깔아 놓으셨고 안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쪽에 쪽에 모빌리티 키트가 있고요. 그 밑에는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 추가 옵션이 되어 있어서 보조 배터리도 있고요. 물자국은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엘이디 후미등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라이트는 엘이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갖추고 있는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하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가득 차 있었네요. 자, 이렇게 신형 지팔십 아주 관리가 잘 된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없는 신형 지팔십 살펴봤습니다. 자, 신차가는 육천육백구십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시세는 한 오천이삼백만 원 정도 하죠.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신형 지팔십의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해 봤고요. 이렇게 관리 잘 되고 가성비 좋고 옵션 많은 신형 지팔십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다둥이차에서 신차, 중고차, 리스렌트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신형 지팔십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